대가리 숙소에 장순경이 찾아왔는데 대가리는 낯선 사람이 와서 한 방을 노리고 대가리에 소중이가 터져버리고
헤헤, 이거 완전히 쪼그라들었네 이거.
아, 그래 그 도끼 형님이 보냈다고?
경찰 신분을 숨기고 위장관달을 준비하는데
아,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.
아, 그래?
그때 그 혼인빙자로 깜빵에만 안 가셨어도 그죠?
코카인 한 입을 먹여주고.
에이! 누가 새끼야? 그때 내가 새끼야 뭐 목포에서 17대1로 싸우다가 감방 간 거야.
에이, 아, 읍내 그 다방 별다방 나 렌즈 따 저 사기치고 도망갔다.
이 새끼 이거 완전 공간이네 이거. 어? 야, 이 새끼 내보내.